GGQ 앱이 출시되고 전적 검색 사이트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았어요. 근데 전적 검색 사이트는 이미 너무 많잖아요.
고민이 되더라고요. GGQ는 어떤 전적 검색 사이트를 만들 수 있을까?
저희도 다 게이머거든요. 맨날 점심 먹고 칼바람하고. 그래서 목표는 명확했죠. 게이머인 우리도 편하게 쓸 수 있는 게임할 때 가장 좋은 사이트를 만들자.
그렇다면 게임할 때 좋은 사이트란 뭘까? 게임을 플레이하는 과정이 고려된 사이트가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그 속에 GGQ만의 차별화를 담자. GGQ 데스크톱 앱과의 융합을 통해 차별화를 담으려고 했어요. 게임을 플레이할 때 데스크톱 앱의 기능과 영상, 그리고 전적 검색 사이트가 함께한다면 GGQ만의 게임 경험을 만들 수 있겠다 확신했죠.
글과 숫자로 설명하는 건 이미 많은 사이트에서 하고 있기도 하고 코치인 저도 재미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걸 영상으로 전달하니까 훨씬 더 쉽고 재밌더라고요.
재미도 재미지만 전적검색 사이트는 내가 필요한 정보를 찾을 때 이용하는 곳이잖아요. 저도 텍스트와 숫자만 빼곡하면 와닿지가 않더라고요. 데스크톱 앱부터 전적 검색까지 게이머들의 사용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 말고도 내가 게이머라면 어떤 게 더 보기 편할까, 어떤 식으로 디자인하면 더 빠르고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
지난 이월 육일부터 GGQ 전적 검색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. 저희도 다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이거든요.
그래서 저희 게이머들의 게이머에 대한 고민이 담긴 전적 검색 사이트가 이월 이십칠일에 오픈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